이 숫자를 육 밀리미터 정도로 해보겠습니다. 그래서 이쪽에 일단 바깥쪽에 Add Support를 눌러서 설치를 해보겠습니다. 그러면 이렇게 기단부의 바깥쪽으로 support가 설치가 됐죠. 그러면 내측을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내측에 지금 이런 부분은 급격하게 overhang으로 아, 빤빤하게 면이 형성되는 부분들이라 이런 부분들은 보강을 해주는 게 좋습니다. 그래서 support를 내측에다가 이렇게 보강해 줘서 이 면 자체가 무너지지 않고 잘 형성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는 게 중요합니다. 그래서 좀 내측에 support를 보강을 해주고요. 그리고 아까 살펴봤었던 내부의 island 부분들, 이런 island 부분들에도 support가 빠지지 않도록 이렇게 잘 보강을 해주는 게 필요합니다. 누락되지 않도록 support를 설치를 해주고요. 내부는 어차피 보이지 않는 부분이라서 어, support를 많이 설치해줘도 됩니다. 그래서 support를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설치를 해주는 게 필요하고요. 이 프린트의 영역 바깥으로 raft는 좀 나가 있습니다. 어, 이런 부분은 이제 출력이 되지 않는 부분이지만 뭐 그렇게 큰 문제는 없는 부분이니까 무시하고 넘어갈 수 있는데 어, 이런 support들, support들은 이렇게 이제 빨간색으로 변하면 안 됩니다. 바깥쪽으로, 영역 바깥쪽으로 나가면 안 되기 때문에 이런 거는 잘 체크를 하셔야 되겠습니다. 어, 그리고 이렇게 길게 독립적으로 하나만 올라가는 것들 또는 어, 중간에 이렇게 이제 가새가 설치되지 않고 하나만 올라가는 것들은 support를 보강을 좀 해줘야 합니다. Add Support로 support에다가 클릭을 해서 이렇게 중간에 클릭을 해서 이렇게 가세가 bracing이 잡힐 수 있게 해주는 게 필요합니다. 그래서 두 개의 support가 힘을 골고루 나눠 가지면서 이렇게 올라가는 게 중요하고요. 그리고 이제 이 끝부분에서 이렇게 지지를 해줄 수 있게 해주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어 지금 이 두 개의 support 같은 경우에는 거의 이제 기단부의 바깥쪽 부분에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. 어 이럴 경우에는 아예 바깥쪽에서 support가 설치가 돼서 이렇게 지지를 해줄 수도 있습니다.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이 support의 top 부분의 길이를 조절을 해주게 되면, 예를 들어 이런 경우에 길이를 조절을 하게 되면 더 바깥으로 이렇게 길게 가서 이렇게 기둥이, support 기둥이 바깥쪽에 더 위치될 수 있겠죠. 이 top 부분이 길어진다면. 그래서 역시 이 부분, 지금 이제 예를 들려고 하는 이 부분도 마찬가지입니다. Contact 부분은 여기에 이제 맞닥뜨리는 부분이고, 어, connection, 그러니까 여기에 이제 연결되어지는 top에서도 연결되어지는 이 부분, 그 부분이 connection length라고 하는 부분입니다. 이게 이제 이 점 오 밀리미터로 지금 돼 있는데 이거를 개념적으로 한 육 밀리미터 정도, 두 배, 오 밀리미터에서 육 밀리미터 정도로 connection의 길이를 어, 길게 해주면 바깥쪽으로도 삐져나갈 수 있을 걸로 보입니다. 이 숫자를 육 밀리미터 정도로 해보겠습니다. 그래서 이쪽에 일단 바깥쪽에 Add Support를 눌러서 설치를 해보겠습니다. 그러면 이렇게 기단부의 바깥쪽으로 support가 설치가 됐죠. 그래서 일단 한 두 개, 세 개소 정도 이렇게 만들어줍니다. 만들어주고 지금 여기 이제 bracing이 설치가 됐기 때문에 방금 bracing이 설치가 안 된 support는 일단 클릭을 해서 지워주고요. 수정 버튼을 눌러서 여기에 지지 포인트로 support를 밀어서 놓게 되면 지금 최초에 설치가 되어졌었던 support의 기능을 지금 이 support가 수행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. 이 아래쪽에 받친 그 위치 그대로 갖다 놓으면 되는 것이죠. 그리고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아까 그 위치 그대로 받치는 그 위치 그대로 갖다 놓을 수 있습니다. 그렇게 하고 기존의 support는 지워주면 되겠습니다. 지금 이 부분들도 어, 그렇게 수정을 해줄 수 있을 걸로 보입니다. 그래서 Add Support를 눌러서 일단 바깥쪽에 녹색의 가상의 support가 바깥쪽으로 이렇게 선이 위치될 수 있도록 해주고 클릭을 해서 support를 만들어 줍니다. 세 개소를 설치를 해주고 수정 버튼을 눌러서 이렇게 그 받치고 있었던 포인트로 support를 위치시켜 줍니다. 이렇게 갖다 놓고요.
그리고 이런 부분은 음, 꺾이는 점 자체가 사십오 도 각도로 돼 있다가 좀 낮아졌습니다. 이런 부분은 각도가 이제 너무 이렇게 꺾이기 때문에 support로서 이제 역할이 좀 제대로 수행이 안 되죠. 그래서 이 꺾인 부분을 클릭을 해서 드래그해서 아래쪽으로 내려주게 되면 이렇게 꺾이는 포인트가 조절이 될 수 있습니다. 각도를 조금 누그려 들어주는 게 사십오 도 정도로 누그려 들어주는 게 필요합니다. 이렇게 하면 여기에 지점들을 모두 잡아줬죠. 내부에 있는 support는 지워줘도 무방하겠습니다. 이렇게 되면 내측에 이제 아래쪽에 지지하는 포인트들이 사라지기 때문에 조금 더 깔끔한 object가 만들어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. 그러면 슬라이스 파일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열네 시간 십이 분 정도, 그러니까 열네 시간 정도 어, 걸리는 걸로 나왔고요. 일단 support가 내부에, 내부나 외부에 island 부분이 있는지 한 번 더 살펴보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save를 눌러서 출력용으로 만들어진 Photon 파일을 유에스비에 저장을 하셔서 출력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. 그럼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